여러분들 덕분에 너무나 어,
앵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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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앵콜!
죄송한데 제가 그 디제이잖아요. 가수는 앵콜이 있는데 디제이는 저 싸이가 아니잖아요, 그렇죠? 저를 싸이 취급해주는 건 너무 감사한데 어쨌든 자, 그러면은 어, 제 노래 중에 하나 또 불교 교리를 담은 예, 노래가 있습니다. 근데 오늘 여러분들 미쳤어. 왜 이렇게 잘 놀아요? 아, 정말 진짜 최고예요, 여러분들. 와, 깜짝 놀랐어요. 저는 아까 전에 예상을 안 하고 여기 왔는데 너무 잘 놀아. 아이들도 그렇고 너무 잘 놀아. 안전하게 너무 잘 놀아. 안전하게. 안전하게. 그리고 우리 앞에 우리 그 도안 스님과 법원 스님 끝까지 함께 앉아서 즐겨주겠습니다. 박수 한번 주세요. 자, 오늘 비비에스에서 또 나오고 여러분들 했는데 부처님 오신 날 얼마 안 남았어요. 그렇죠?
네.
이렇게 잘 놀면 부처님이 좀 일찍 올 것 같죠?
네.
불교 지들끼리만 재미, 우리끼리만 재밌는 거 하는 거예요. 그렇죠?
네.
자, 마지막 재행무상이라는 노래인데 요거는 무슨 뜻이냐면 이 세상은 계속 변한다. 불변이는 없다. 안 좋은 일이 생긴 사람들도 계속 안 좋지 않다. 좋은 일 곧 생길 거다라는 뜻의 노래입니다. 자, 마지막 노래 가겠습니다. 자, 영상 주세요.
아.
좋은 일이 생기면 나쁜 일이 생기고 나쁜 일이 생기면 또다시 좋은 일이 생기는 것. 그건 바로 재행무상.
잘 나간다고 까불지 말고 못 나간다고 낙담하지 마라. 영원한 건 절대 없다. 그저 흘러가는 대로 재행무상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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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저를 따라서 이렇게 돌려주세요. 돌고 돌고
재행무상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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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저 흘러가는 대로 재행무상.
도스님, 법원스님, 제가 아이들에게 재행무상을 가르쳐줬습니다. 잘 나간다고 까불지 마세요.
나간다고
못 나간다고 낙담하지 마세요.
영원한 건
영원한 건 절대 없습니다.
흘러가는 대로
재행무상.
재행무상.
하나, 둘, 셋, 다시 재행무상, 재행무상.
재행무상.
준비하고 이 세상은 돌고 돈다. 돌려주세요.
재행무상. 재행무상. 그저 흘러가는 대로 재행무상.
오늘 이 자리에 초대해주신 여러분들, 우리 청주 시민 여러분들, 그리고 어, 청주 비비에스 불교방송 관계자 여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. 오늘 이 행사를, 이 공연을 준비해 주기 위해서 힘써준 모든 분, 모든 분들을 위해서 다 같이 소리 질러! I love 청주! I love 여러분! 여러분 사랑합니다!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디제이 뉴진스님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